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한 주의 시작, 오늘도 여러분 더욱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연준의 FOMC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미국발 금융위기 문제, 그러나 고물가, 과연 연준은 어떠한 선택을 할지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사실상 이번 스텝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타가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서 최근 미국발 금융시장 불안으로 인해서 오히려 비트코인과 금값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금 관련주 또 비트코인 관련주는 어떻게 될까, 그런 부분들을 꼭 경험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다가오는 수요일 밤 7시 경매를 위주로 주식과 공매 등 다양한 재테크 공부를 함께하는 1년 투자클럽반과 다가오는 토요일 밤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더불어서 오늘 오전 9시 SBS 비즈 재테크 머니쇼 하우머니 생방송에 출연하는데 기회가 되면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아마도 변동성이 큰 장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특히 지난 금요일 미국발 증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오전장도 스타트가 일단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이럴 때일수록 조금 차분하게 대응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절대 부하내동하지 않아야 합니다. 스스로 종목 발굴과 매매 타이밍을 잘 잡는 그런 자생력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은 저만의 주식 종목 발굴 아이디어, 기관 투자가와 외국인의 수급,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의미 있는 양을 매수하고 또 연속 순매수하는 그런 모습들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런 종목에 오늘은 한번 주목해 봤습니다. 특히 의미 있는 주식수라고 하는 것은 저는 최소 발행 주식의 1% 이상의 주식을 매수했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유의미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의 종목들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연속 순매수를 한 종목이 다수이고, 그 중에서도 한 종목은 연기금 등 기관 투자자가 연속 19일을 순매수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하다, 매력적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그러한 가운데 주가가 급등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잘 주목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지난주에 외국인들은 삼성중공업과 SK하이닉스를 주로 순매도했고요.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은 쌍끌이로 삼성전자를 순매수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삼성전자를 순매수한 양이 그다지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급이 좋다는 것은 그만큼 힘이 좋고 추후 시장이 좋을 때는 상승 탄력을 많이 받는 반면에 반대로 시장이 좋지 않을 때에는 오히려 잘 버티는 경향도 있습니다. 오늘의 종목도 여러분 스스로 필터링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의 종목도 여러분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추천해서 종목을 사세요, 그런 정도의 실력은 되지 않습니다. 스스로 자생력이 없거나 주식을 대응하기 어렵다고 한다면 여전히 보수적으로 그리고 현금화하는 전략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수급이 좋은 대박주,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드림텍입니다. 뭐라고요? 드림텍. 드림텍 연기금 등 기관이 하루도 쉬지 않고 연속 19일 동안 순매수한 그런 종목입니다. 지난 금요일 외국인도 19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수급이 정말 정말 좋다. 핸드셋에 가려진 의료기기 부문의 성장, 유현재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6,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7.7%. 동사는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카메라 모듈을 개발 및 공급하는 CCM 사업 등 다변화된 사업 구성을 보유한 EMS 및 ODM 전문 기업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출시한 갤럭시 Z 플립 4와 갤럭시 Z 폴드 4의 국내외 판매량에 힘입어서 동사의 무선사업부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기대되는 종목 드림텍. 수급이 좋은 대박주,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남전자입니다. 뭐라고요? 아남전자. 아남전자 최근 6일 동안 외국인이 연속해서 약 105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7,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3.5%. 동사는 세계적인 오디오 전문 기업이고요. 기술력, 평판도 상당히 좋은 회사입니다. 동사는 약 50여 년간 AV 분야에서 쌓아온 개발, 설계 및 제조 노하우를 바탕으로 디지털 영상 기기와 연계된 첨단 고부가가치 convergence 가전 제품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홈 오디오 산업은 국내보다는 국외의 시장 상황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으며 가전제품이 신흥 시장의 성장과 함께 꾸준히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ducking 시스템과 BT 스피커 등 다양한 신제품 출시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이번 주 기대됩니다. 아남전자. 수급이 좋은 대박주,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이수페타시스입니다. 뭐라고요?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최근 이틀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약 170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챗GPT 찐 수혜주 백길현 애널의 6,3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5.5%. 동사는 전자제품의 핵심 부품인 인쇄 회로기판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경쟁력 있는 초고다층 제품군의 매출을 확대하는 한편 전용 라인 확보를 통한 첨단 디지털 제품에 사용되는 RFB 제품군과 5G 무선 네트워크 장비에 대응 중에 있습니다. 역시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이번 주 기대됩니다. 이수페타시스.
수급이 좋은 대박주, 오늘 저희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웨이버스입니다. 뭐라고요? 웨이버스. 웨이버스는 외국인이 6일 동안 연속 약 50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비수기는 지나갔다. 이창영 애널의 4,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9.5%. 동사는 공간정보 통합 솔루션 기업으로 공간정보 플랫폼 기반 사업, 공간정보 SI 사업, 공간정보 SM 사업과 IT 컨설팅 및 인프라 구축 사업을 영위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지자체와 국토교통부의 업무 시스템, 즉 한국토지정보 시스템과 부동산 종합 공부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클라우드 기반의 공간정보 데이터 통합 및 융복합 활용체계 구축, 디지털 뉴딜, IT 구축 등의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을 수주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클라우드 PaaS 기반의 공간정보 플랫폼인 GE온 패스의 경우 다수의 협력 업체로부터 국내 유일한 제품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해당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오, 대단히 중요한 단어. 독보적인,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이번 주가 기대되는 종목 웨이버스. 수급이 좋은 대박주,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KEC입니다. 뭐라고요? KEC. KEC. 최근 외국인이 연속 6일 동안 약 125만 주와 지난 금요일 기관도 약 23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SiC, 일명 SiC 전력반도체 도약을 기다리며 차용호 애널의 1억 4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4.5%. 동사는 반도체 제품 및 부품 제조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초소형 패키지 개발, 모바일화 및 디지털화 요구에 부응한 저소비전력 제품 개발과 미국 및 유럽 시장 등 시장 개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내 가전 고객사 내 국산화가 확대되고 있으며 차세대 SiC 전력 반도체 관련 준비 진행 중에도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이번 주가 기대됩니다. KEC. 여러분, 오늘 수급이 좋은 대박주 top 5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주식 종목을 발굴할 때 기관 투자가와 외국인의 수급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 특히 오늘의 종목 중 기관의 연속 19일 동안 순매수 상당히 유의미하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모두 1% 이상의 주식을 매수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유의미하다. 특히 변동성이 큰 장에서 이런 종목은 조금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가운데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아야만 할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기회가 된다면 이번 주 수요일 1년 투자클럽반과 토요일 밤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에서도 뵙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어디라고요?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오늘 여러분의 보유 종목이 모두 급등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홈런을 기대합니다. 만루 홈런.